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저희 집 옥상입니다. 오늘 더워요. 오늘도 엄청 더운데요. 여러분께 다육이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언박싱. 저는 이렇게 갖고 왔어요. <laughs> 이거는 쪼꼬의 마야다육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 다육인데요. 기존에 쪼꼬의 마야다육은요, 제가 늘 설명을 하는데 그 옆에 재배 하우스가 따로 있으셔서 그쪽에서 이제 그 몇 년간에 걸쳐서 다육이를 기르세요. 키우세요. 그래서 그거 이제 출하를 시키시는데 바로 여러분들께 가는 거예요. 어디 중간 거래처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가기 때문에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싸게 드리는데 이 다육이가 10종의 기존에 95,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 여름이라고 해서 특집으로 그렇게 해갖고 특별하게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5종이 더 플러스가 됐어요. 가격은 똑같이 95,000원이고 제가 이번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집에 데려와서 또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이렇게 창 15종 세트인데 고종이 13종 들어가고 랜덤이 2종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모두 15종이고 가격은 80,000원이다. <laughs> 제가 착각했네요. 95,000원이 아니라 80,000원. 80,000원입니다. 아, 헷갈려. 항상 95,000원으로 판매를 했는데 이번에 내렸죠. 가격도 내리고 수량 늘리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다육이 집으로 갖고 왔어요. 쪼꼬의 마이다육에서 판매되는 다육이인데 보시면 어떤 다육이었냐면, 자, 첫 번째 다육입니다. 첫 번째 다육이는 뭐냐면 이름은요, 얘가 배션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배션금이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그 살구를 내서 좀 하얗게 뭐가 묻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요. 얘를 다지면은 그 반짝반짝 펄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금빛이 있어요, 안에 입장에. 그러면서 노랗게 바뀌고요. 그 빨간색의 물듬도 있고 꽃봉오리처럼 커요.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지면서 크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질반질 젤리처럼 그렇게 큰다고 보면 돼요. 제 배션 금이 없나 저희 집에? 여기 지금 3개 아직 안 들어서 어떻게 그런지 여러분들도 모르시죠? <laughs> 저도 사진으로 봐서 알았는데, 요거를 키워놓으면 왁스처럼, 그러니까 왁스보다는 더 고급으로 큰다고 보시면 돼요. 빛감이 달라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그 홀리데이나 그런 아이처럼 크는 거예요. 홀리데이는 요 앞에 있는데 홀리데이도 이렇게 모아지면서 노란색, 살구색으로 나오거든요. 이 아이도 이제 금빛이 얘는 펄감이 더 진하죠. 그렇게 크는 아이거든요. 사이즈 좋아요. 이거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 제가 이 꽃별이라는 아이도 여기서 처음 봤어요. 이런 아이가 있었나? <laughs> 라는 생각, 저는 이제 사장님께서 새로 지으신 이름인 줄 알았더니, 아, 있더라고요. 이 품종이. 빨간색으로 물들어요. 그래서 꽃별이라고 그러나 봐요. 별처럼 뾰족, 손톱 보세요. 뾰족뾰족 하잖아요. 물듦이 아주 빨갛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쁘더라고요. 이것도. 그래서 요것도 지금 사이즈가, 지금 물을 안 줬잖아요. 이것도 10cm 정도 되네요. 요거 꽃별도 오늘 그 소개된 품종이 들어가고, 고정이 13종이고 나머지 이제 그 두 개는 그 랜덤으로 이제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메비우스 금이에요. 요 아이도 이제 빨간색으로 가을 되면 물 들어오고, 여기 이제 새금이 줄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것도 환엽이고 꽃잎처럼 생겼어요. 입장이. 그죠? 꽃잎처럼 생겼어. 이것도 사이즈가 10cm 정도 되잖아요. 그죠? 까지 10cm 조금 못 미칠 수도 있겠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이즈를 잰다는 거는 이제 얘처럼 이 똑같은 사이즈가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10cm라고 하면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1cm 정도 오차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제가 재어드린 이런 사이즈보다 더 큰 게 갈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메비우스 금도 빨간색으로 물대주면 정말 예쁜 아이, 멋있는 아이예요. 요 품종도 들어가죠. 그 다음에 따져보니까 한 5,000원대, 5,000원대더라고요. 5,000원. 하나에 5,000원대. 그리고 이거는 레드와인은 제가 이것도 물든 거는 많이 보여드렸어요. 초코에 그 농장이 있었거든요. 요게. 그래서 요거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어요. 주황색인데 밝은 주황색으로 해서 그 투명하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이뻐요. 이것도 키워놓으면 레드와인도 들어가죠. 요것도 뭐 지금 8cm 풀분인데 요 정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 8cm 정도? 그렇게 사이즈가 나와요. 레드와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쪽에 이거는 이거는 이제 그 마이레이디라고 해서 이것도 들어가요. 사이즈 보세요. 그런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들어가고요. 마이레이디 빨간색으로 물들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들어온 아이고, 여기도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게 크진 않아요. 이것도 7에서 8, 7에서 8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지금 물이 들어져 있어요. 작아도 이렇게 물이 <laughs> 들어져 있잖아요. 이거 마이레이드도 들어갔습니다. 이거 들어갔고, 그다음에 인디안 바손을 넣으셨잖아요. 인디안 바손. 이게 인디안 바손이거든요. 이것도 사이즈 키워놓으면 진짜 예쁜 아이. 저희 집에 저쪽에 있어요. 인디안 바손. <laughs> 요것도 들어갑니다. 요것도 이제 크지 않아요. 이거는 보면 한 7cm 정도 되거든요. 요것도 이제 사장님께서 밭에서 그 재배하우스 옆에 거기서 키우셔서 몇 년, 1년 넘었을 거예요. 키우셔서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는 거고, 싸게 드리는 거죠. 이거 인디안 바손 5,000원, <laughs> 5,000원대에 사실 수 없는 그런 품종인데, 여기도 이번에 소개된 품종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거 뭐지? 요거 미국벨. 미국벨도 빨갛게 물들어준 아이예요. 또 큰, 제가 대형종을 봤는데 이것도 7cm 정도 대형종을 봤는데 ip장이 넓으면서 조금 환엽이에요. 환엽에다가 이렇게 검붉은색 물듬이에요. 빨간색으로 물들어오면 진짜 멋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육들이 지금 보면 여러분들도 모르실 거예요. 저도 모르시고 저도 모르고 <laughs> 마이 레이디 이렇게 이름표 없으면 아마 구별 안 되실걸요. 근데 사장님께서는 아시죠. 사장님께서는 아시고 저는 아직도 이렇게 이름표 없으면 얘가 얘가 얘고 얘가 쟤인가? <laughs> 모를 거예요 아마도. 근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름표를 꼭 이렇게 챙기잖아요. 이름 비슷해서 알아볼 수 없으니까 아기 때는 그래요. 근데 이 아이들이 성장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저도 물등하고 아이들 입장, 특징 그런 거 보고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질리언금이에요. 질리언금도 노랗게 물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빨간색도 올라오고 여기 금줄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질리언금 쌍두로 저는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외두도 있었고 쌍두도 있었는데 사이즈는 제가 보니까 이거보다 좀 컸다고 저는 느껴졌거든요. 다른 거 거기 있는 아이 준비된 아이들 봤을 때 이 아이도 키워놓으면 너무너무 예쁜 질리언금. 질리언금 묵둥이가 제 옆에 있나요? 질리언금 이게 질리언금인가? 아닌데. <laughs> 질리언금 없네요. 물들어진 거는. 아, 여기 조그만 거 하나 있네. 콩분. 그러니까 질리언금 처음에 제가 봤을 때 요런 거, 요거 작은 거를 많이 소개를 했었어요. 그 6cm 포트에 들어있는 거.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군생도 있고요. 막 큰 것도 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그런 것도. 요 질리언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이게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도 있었죠. 아이스 에이지도. 이 아이도 노랗게 물들어준 아이예요. 젤리처럼. 요것도 오늘 품절에 들어갔죠. 한 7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헬리오스. 헬리오스는 작았어요. 얘가 제일 작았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뾰족하게 그 ip장이 생겼고 날카로워요. 이건 남성적인 카리스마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커주나 이거 노랗게 물들어주니 예쁘더라고요. 헬리오스는 저한테 있을 건데 큰 거 가져와 볼까요? 헬리오스 가지고 왔어요. 저한테 있어요. 큰 게 이렇게 크는 아이예요. 요게 헬리오스예요. 예쁘죠? 지금 여름인데도 이렇게 색이 지금 손톱끝 보세요. 아주 빨갛게 물들어져 있잖아요. 얘가 얘예요. 헬리오스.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요거 제가 작년에 데려와서 이렇게 키운 거거든요. 이것도 쪼꼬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laughs> 헬리오스 많이 잘 크고 있죠. 헬리오스.
아이고, 이렇게 크는 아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아이스에이지도 있어서 가져왔는데, 여기 아이스에이지가 이렇게 지금 이 아이도 여름이라서 물이 빠진 거예요. 원래는 가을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빨갛게 좀 피멍 자국 있어요. 그렇게 들어와요. 피멍으로. 너무 예쁘네. 이게 아이스에이지 이거거든요. 바퀴 틀리죠. 이렇게 투명하고 이렇게 젤리처럼 바뀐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는 거거든요. 여기 물이 많이 빠졌어요. 가을 되면 또 기대된 아이가 또 아이스에이지예요. 요것도 이렇게 키우면 되고, 그 다음에 모히또도 동글동글하고 모히또가 공처럼 크잖아요. 자구가 엄청 잘 나오잖아요. 색깔도 빨갛게 물들여주나요. 얘도 지금 7cm 정도 되거든요. 요 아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문지로 싸놓으셨는데 주피터. 요 아이는 빨갛게 드는 거예요. 주피터랑 링고스타랑 많이 헷갈려요. 링고스타는 노랗게 들었고요. 늘고요. 얘는 이제 환엽으로 바뀌면서 빨간 물이 들어올 거예요. 노란색의 잎장의 물등과 빨간색의 물, 그 피멍. 환엽으로 바뀌면 정말 이쁜 주피터 들어가죠. 그 다음에 마디바도 사이즈도 이렇게 좀 마디바 들어갔죠. 마디바. 요것도 넣었습니다. 10cm 넘고, 주피터도 10cm 넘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대박. 토파즈죠. 토파즈. 토파즈도 <laughs> 이런 아이로. 토파즈 얼굴 좀 많이 달랐어요. 거기 담아있는 거 보면 달랐어요. 토파즈 실생이라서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실생이 다르죠. 씨로 인해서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는 거니까 얼굴들이 다 같을 수가 없다 그럽니다. 실생은. 그래서 다른 아이들 얼굴 전혀 아닌 돌연변이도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에버그린. 에버그린. 요거는 여러분 요거하고 요거 슈퍼리치 이런 거는 이제 두 종은 랜덤이잖아요. 랜덤 두 종으로 간다고 했어요. 거기서 카시오 조금도 있었고 프라다도 있었고 레드벨도 있었고 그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맥라이징도 있었고 그 중에서 이제 그 두 종을 사장님께서 랜덤으로 드리는 거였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모두 15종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요, 제가 핸드폰을 좀 고정해서 꺼냈습니다. 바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이렇게 해서 총 15종이 가는데 이게 두 개, 요거 두 개는 요거 마이레이드랑 그 슈퍼리치, 요거는 이제 랜덤으로 해서 두 종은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뭐 이거 말고도 카시오 적금도 있었고, 그다음에 프라다도 있었고, 그런 아이 레드벨도 있었고 에버그린도 있었고 그렇거든요. 그런 아이 중에 두 개는 이제 나갈 거고 랜덤으로, 나머지는 고정이에요. 고정으로 해서 이거 뭐지? 배션금 사이즈 좋죠. 배션금, 이거 꽃별 이런 아이들, 그다음 메비우스 금, 요게 지금 레드 와인 인디안 바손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는 미국 벨, 사이즈 크면은 진짜 이뻐요. 질령금. 그다음에 이거는 아이스 에이지고요.
이거 헬리오스, 모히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주피터죠. 그 다음에 마디바랑 요거는 이제 토파즈 실생아가 이렇게 해서 13종하고 플러스 12종 이렇게 해서 모두 15종이 가는 건데요. 가격은 8만원이에요. 가격이 많이 내렸죠. <laughs> 이렇게 해서 이번에 여름 특집을 해서 사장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다육들, 창다육이죠. 다육이들을 집에 데리고 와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날씨가 엄청 후덥지근하고 진짜 더워요. 비가 와도 덥거든요. 태풍 전선 때문에 그런가? 태풍이 몰려온다 그래요. 태풍 장마 전선? 태풍 전선이란 것은 없죠. <laughs> 제가 좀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안 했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총 15종 집에 와서 언박싱을 해서 보여드렸어요. 이거는 쪼꼬다육에서 주문하실 수 있고요. 지금도 가능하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해서 쪼꼬다육 다육들 예쁜 이들 행복한 언박싱 옥상에서 보여드렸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오늘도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또 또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